지난 이야기 리부트에서 하이퍼버닝으로 엔젤릭 버스터를 키우기 시작한 명훈.
엔터테인먼트의 부흥을 이끌어줄 아이오를 한 명을 육성을 할 거고요. 와, 여러분들 이백 레벨 달성 끝났습니다.
하루 만에 이백 레벨을 달성하며 성공적인 데뷔를 하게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새벽 날라간다 이거. 자, 이에스피 빨리 먹자 이거. 오케이. 오, 이백삼 레벨 뭐야? 아, 맞다. 아, 하이퍼버닝이, 아, 미친. 와우.
킥 지금 아르카.
오, 이백십이. 자, 그리고 슬롯도 지금 두 개 열렸고요. 여기 일단 이렇게. 와, 잘 잡혀, 잘 잡혀, 잘 잡혀. 자, 그리고 사냥할 때 이제 스포트라이트. 캬. 따다다다다다. 자, 다음 여기서 이제 몬스파크 조져주면 되는 거 아닌가, 여러분? 아, 맵 넘어가서 되나요, 이거? 짠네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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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넘어가면 끊기네, 이거. 아니, 제가 여러분 죄송합니다. 콘서트 비용 이거 제가 환불 다 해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오늘 컨디션 난조로 인해서 먼저 미리 지금 직접 부르면 용서해줌. 지금 직접 부르면 저 이 새끼야. 아, 아니, 몸파 경험치 아니, 많이 안 주는 것 같은데 이거? 사냥이 더 빠른가? 이백십이? 카우샤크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마스코트 패밀리어 먼저 꺼내놓고 에너지 버스트 써놓고, 자, 여기서 디버프 갈겨놓고 버프 이제 Final Contrast Exalt 켜주고 Supernova 켜준 다음에 여기서 스포트라이트 갈겨준 다음에 그냥 계속 또 평딜 이렇게 하고 에너지 버스트 터트리기. 아, 요런 요런 느낌인 건가? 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체력이 근데 이게 개빡센데? 어, 잠깐만. 어, 엠버링크 봤다. 아, 엠버링크. 십 초 동안 스킬 데미지 구십 퍼센트인가? 얘 원래 엠버라서 받는 건가 이거? 자, 그리고 극딜 주기가 백이십 초야. 또 와, 또 와. 일 분 뒤에 또 옵니다. 팔 stack 엠버링크 브레스 빵! 아, 뭐야! 원래 투다 있어요? 뭐야, 왜 뛰었어? 딸피였나? <laughs> 아, Resonance. 아, 무적기. 아, 여기 무적기. 자, 아무튼 극딜 두 번에 가지고 컷. 나이스. 보장 다 나왔죠? 보장 다 나왔죠? 보장 다 나왔죠? 야, 오, 괜찮은데? 백이십 초에서 딜량 괜찮은데요, 딜량? 자, 그러면은, 야, 다음 보스. 자, 여기서 엔젤보트 좀 천천히 터트리기 가자. 여기서 가자, 여기서, 여기서. 에너지 버스트 터트리고, 오케이, 그렇지. 오, 딜 너무 좋아, 딜 너무 좋아. 아니, 안정적인데, 그냥? 이거 제네모저 키고 극딜하는 거랑 이게 뭐가 다름. 자, 헬존 들어갔고. 매그너스가 이게 원래 여기서 진짜 가불기를 오지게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무적기. 캬, 이거거든. <laughs> 유틸 좋아. 아니, 일 분 무적기에 극딜 때 안정성까지 다 챙기고. 캬. 야, 좋아요. 야, 우리 또, 아니, 첫 정상금에 괜찮네. 아니, 첫 정산에 이 정도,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말도 안 되는데, 이거는? 자, 우리 허니터스가 또 가져온 우리 정상금 바로 다시 허니터스한테 올 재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아이돌 때문에. 오케이. 자, 이러고 아까 줬던 카르마 장미 큐브 이걸 이제 투자를 해줍시다. 날먹 가자, 날먹 가자. 이거 확률 몇 퍼야? 일 퍼? 이겨야 한다. 제발.
우와! 연예계! 이거 이거거든! 열 개. 진짜 이 정도까지 안 해줄랬는데 딱 한 세트만 한다, 한 세트만. 제발. 아, 제발. 아니야, 지금 방무가 좀 더 중요하다. 헉! 일단 야, 두 줄 이거 그냥 갈까? 방무 좀 있었는데. 아, 사냥 오케이. 자, 사냥. 또 날먹 가자. 또 날먹 들어가자 진짜. 그렇지! 어, 공크왕? 일단 이거 냅둘까? 그 한 줄씩 딱 냅두고. 오! <laughs> Holy shit, the fuck, man! 이탈 뭐야? 애니크 달성. <laughs> 띡! 어? 십이에 드랍 이십, 보스테까지. 한 나쁘지 않은데? 폰이 하고 싶은 거 그만해, 씨오비읍. <laughs> 아니, 응원 좀 해주세요. 아이돌 지금 꿈을 펼치려고 지금 날개를 활짝 폈는데. 칼리한테 저 정도 투자했으면 하스데미를 갖겠다. 야야야, 칼리도 지금 십칠 성 그거라. 이벤링 그 저번에 그 제가 존버 해놨습니다. 예. 라떼는 연습생 시절만 이 년이었는데 지금은 회사 들어가자마자 음반 발매하네. 스페커 달달한데? 아, 오랜만에 또 키우네. 재밌네. 자, 이제 그러면 스타포스랑 요거를 좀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띵. 망토도 스타포스 좀 해주고. 와, 그러니까 이백육십에 육 차까지 하면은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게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무슨 망토야? 내가 지금 무슨 짓을? 아니, 이러기 지금. 아니, 뭐야 이거. 낚였잖아. 아니, 갑자기 일성에서 실패를 오지게 하는 거야. 딸깍딸깍딸깍 하는데 갑자기 필요한 매수가 사십만 원이 아니라 천팔백만 원. 자, 일단은 삼 퍼 돌돌 했다가 이렇게 해서 스탯 좀 끌어올렸고 카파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보자. 여기서 이제 구 초 때 에너지 버스트 터트리기. 이러면 십 초 되면서 시계 씹고 브레스. 캬, 아니 너무 무난한데요? 예. 자, 에너지 버스트. 어, 나 슬심! 아이, 모르겠다. 에이. 야, 잡은 거에 의의를 두자. 잡은 거에 의의를 둡시다. 바로 보내 카파풀. 와, 달다. 이 정도면 진짜 스트레스 없이 수익 정산금이 이게 또 활동을 하면 할수록 이게 또 금방 느는 거예요. 잘 투자해주니까 또 했어. 어? 망토값 붙고? <laughs> 어, 망토값 붙고 됐네. 음, 지금 그러면 얌얌까지 좀 밀고, 얌얌까지 잠깐만, 나 사한테 어디서 하지 그러면? 좋은 곳 있나?
종류 삼십사 채 있어.
어, 경로상 십사 차 있다는데? 아이, 감사합니다 알라님. 한번 얼마나 오늘 볼까 노도핑으로? 오, 일단 one kill 나고요. 무난. 몽컬 나이스. 야, 개편하다. 미쳤다. 여기 그냥 이렇게 루어 쓰면서 날먹이야. 어, 루어 쓰면 날먹이야. 폴로, 저 폴로 좀 다녀도 되나 이거? 와우, 스토밍. 와, 야, 스토밍 잡으니까 일 퍼 올랐어.
쭉 오십 퍼센트 뭐야? 야, 야, 이상하다. 경험치 이상하다. 경험치 이상하다. 야, 오르는 게 보인다, 여기. 아니, 이거 뭐 딸기 농장이에요, 지금? 어? 얼음 농장이야, 이거? 육십사 퍼센트. 방금 오십오 퍼센트 아니었니? 자, 그러면 이번에 스포트라이트도 한번 켜봄. 가보자. 물에 들어갈래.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자동사냥 뭐야, 씨. 자동사냥 개꿀인데? 저랩 구간이 확실히 맛있네. 저랩 구간이 맛있어.
엠버님 엠버님 팬사인회 안 하시나요? 후후 엠버짱.
엠버 육사장님 고맙습니다. 팬사인회 아직 여러분들 오늘 대비해가지고 바로 팬사인회 하기에는 내공이 좀 안 쌓여있어요. 에?
뭐 팬 사인회를 안 해? 너 남친 있지?
<laughs> 흑화 엔버 육사장. 아니, 일 일차라고요, 오늘. 오늘 일 일차라고. 벌써 흑하면 어떡해.
아니 엔버 목소리 들으려고 왔는데 데뷔 첫날부터 립싱크하는 건가요?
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제 흡연을 하다가 이게 목소리 갈라졌, 아, 그게 아니라 그, 저, 뭐야. 잠깐 그 목이 나갔어요. 감기 때문에. 감기 때문에.
엠버야 동 공연 축하해.
돔 공연 축하해. 자, 일단 여러분들, 아, 오늘도 하루 만에 바로 또 이백이십일 다 찍어버렸고요. 드디어 레일른 일일 퀘스트 경험치가 생겼다. 어, 나이스. 나무 판자랑 종이봉투. 와, 야, 뭐야, 이거. 입에. 아니, 이거 뭐야. 메뚜기들 뭐야. 야, 여기도 세 마리씩 있어. 최소 두 명씩 있네, 이거. 와, 야, 이거 이렇게 어떻게 함, 진짜?
이렇게 파십니다.
일케 종이, 어, 저요. 저요, 저요. 일케 파시래. 감사합니다. 질매하세요. 자, 경험치 보겠습니다. 경험치 몇 퍼야? 응? 아니, 뭐야. 불러달달하네? 일케랑 몸파 경험치로만 날먹해야겠다. 자, 십사 점 팔. 맛있긴 맛있네. 어? 아, 진짜 많이 준다. 일케랑 몸파랑 이엑스피 쿠폰으로 레벨업 해버리기 가겠습니다. 와, 일케 맞는데 팔십 퍼센트 레전드. 야, 이백이십사 레벨 달성! 가자! 오예! 자, 이백이십칠 달성. 자, 드디어 여러분들 아르카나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아, 이렇게 해서 이백이십칠을 한번 찍어봤는데, 일단 util 좋고 기동력 좋고 사냥도 이제 로어 때문에 좀 one kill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리부트가 물론 이제 one kill 자체가 이제 본섭 배율이랑 똑같아진 영향도 있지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사냥할 때 럭키 다이스 요것도 이제 경험치 삼십 퍼센트 준정펜 하나가 공짜다. 이게 또 야무졌다. 일 일차 엔버 육성 여기서 그러면 맞춰보도록 하면서 마지막 노래 들려버리기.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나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Spread your wings.